북한 여성만 보다가 러시아 여성을 딱 봤을 때 남자잖아요.
그거를, 그래.
네, 그리고 뭐 솔직한 게 좋잖아요. 뭐 이제 그 여자를 다시 보겠어요? 그렇잖아요.
아, 그래.
어떤 느낌이 드셨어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laughs> 네, 오늘은 제가 그 주희유미TV에서 재밌는 선생님을 모셨어요. 저희 주희유미TV는 자기소개는 셀프.
예, 예.
셀프가 뭔지 아시죠?
예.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최태선입니다.
우!
오늘 또 새로운 주희 선생님이 와서 또 재미나는 그 인터뷰죠?
아니요, 아니요, 인터뷰 아니에요.
그죠?
재미나는 말세질하러 왔어요.
재미나는 이걸 지금 해서 또 오늘 또 반갑습니다.
네. 네.
<laughs> 감사하지요?
아, 제가 알기에는, 네.
감사해요, 나.
아우, 저희가 감사하죠. 근데 제가 알기에는 선생님은 일반 탈북민들하고 조금 탈북하는 길이 다르다고 들었어요.
달라요.
어떻게 달라요?
그러나 나는 그 평양에서, 북한에서, 평양에서 살다가 그 95년도 제대대 가가지고 함흥으로 살 길이 막막하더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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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95년도면 고난의 행군, 그렇죠.
고난을 쉬고 시작하는데 난 평양에서 거의 26년, 30년 살면서
예. 음.
이거 무슨 밥 한 끼 굶어보지 않고 좋은 자리에서 거기서 일하다 나니까 잘 먹고 잘 살았는데 함흥에 내려오니까 무슨 고난의 행군이라기더라고.
아, 예. 예.
그래서 되고 김정일이가 되고 또이 됐다고 또 수작을 하는만 하면서 우리 내 쪽으로는 다 알고 있지.
음. 음. 아, 믿지 않으셨구나.
우리 나이 먹은 사람들은 그 대사람들 하는 걸 다 알고 있다고.
아, 음. 음.
그래서 보니까나 내가 내려갈 때 아들 하나 데리고 내려갔는데 고난의 시기요.
그쵸. 95년도면,
장사할 줄 모르고 형네 집에 엉켜 있다가 아니다, 이건 러시아 가야 된다.
음, 아, 러시아를 몇 년에 떠나신 거예요?
러시아 떠나자. 99년도 10월 달에 떠나서 러시아를, 그래서 러시아를 가기 위해서 함흥을 그때 떠난 거예요.
어, 예. 아, 근데 여기서 잠깐만. 북한 사람들이 러시아를 내가 가겠다 하면 가는 게 아니잖아요.
아니요.
그러면 어떤 경로를 거쳐서 러시아를 가셨어요?
아, 그거이 여기 대한민국 시청자들도 이제 우리가 외국에 가는 거, 여긴 대한민국은 요건이 있으니까 가고픈 대로 가.
아, 그쵸. 지역 내놓고는 다 가죠.
우린 세상에 미국이나 이건 못 가는 나라인 줄 알았는데 미국, 일본 다 댕기잖아요.
음, 예. 아, 다 다니죠.
근데 우린 북한에서는 이제 외국을 한번 나가자면
음,
김정일이부터 김일성 때부터 우리는 폐쇄 국가라고.
네, 그렇죠.
나가서 보고 오면 이 북한을 알까봐 대놈들이 그렇게 이걸 지금 감싸고 외국에 안 내보내고 나갈 때엔 강연회 하고 무슨 토대를 보고 아이가 있어야 외국에 나가고 다 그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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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인질로 북한에 놔둬야 되니까. 그렇죠.
그러면 그 당원이야 되고 일을 잘해야 되고 몇 가지가 다 맞아야 그러면 외국에 갈 수가 있고 또 선출된다면 되기 전에 거의야 돼요.
아, 음, 아, 맞아요. 음, 음. 아, 네.
거의야 돼요.
그런데 선생님, <laughs> 가정을 너무 많이 얘기하셨는데, 어떻게 돼서 러시아를 가게 되셨어요?
음, 음.
그러니까 림산 노동자로 가신 거예요?
뒤에서 내려온
제가 참다 못해 물어본 거예요. <laughs> 네.
먹을 건 없고 이제 굶어 죽겠는데 그래서 리모브로 가자.
음, 아,
그래서 러시아 리모브로 떠나갔습니다.
그러니까 러시아에서 북한 노동자들을 많이 받았죠.
그럼
림산에. 근데 거기에 림업으로 해가지고 가는 것도 저는 쉽지 않은 걸로 들었어요.
이제 그렇게 거해야 돼요.
토대도 좋아야 되고.
토대도 좋아야지, 거해야지, 또 당원이야지, 그 여자가 있어야지, 아이가 있어야지, 이게 다 있어야 해외로 내보내줘요.
음, 음. 아, 그러니까 북한에서 러시아에 나무를 베러 나가는 것도 토대가 좋아야 되고 결혼을 해야 되고 아이가 있어야 되고 예, 당원이어야 되고 팩트는 간부한테 고해야 된다.
아, 당원이야 되고, 보연도 잘 알아야 된다고.
아, 진짜 그렇죠.
보연을 잘 몰라가지고는 보연이 다 안 내보내.
그렇죠.
보연이 떠날 때게 미락이나 마지막 최종 그 보이지돈이 와가지고 내가 공장에 있다면 공장 보이지돈이요.
뭐라 그래요? 예. 그렇죠, 그렇죠.
공장 보이지돈 와서 미락이나 이 사람들은 최아바 이번에 뭐야 나가는 거 내가 수표해시오.
음, 음, 아, 아, 보이지도 보니.
그러니까 자기가 최종 다 해줬다는 게 당비서고 필요 없다고. 도당 책임 비서도 필요 없어.
음,
보이지돈이 그런 걸 가지고 있다고.
그 말의 의미는 뭐예요? 고여라.
거의라는 게.
그러니까 나갈 때 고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갔다 와서 고이라는 거예요?
갔다 와선 아니니까 갈 때에 조선 돈이라도 거의라는 거야.
음, 네.
내가 다 해주시오.
아,
그래서 난 보이존하고 친했으니까 나 뭘 해달라요?
음,
물어봤다고.
뭘 해달라요?
뭘 해달라요? 그러니까 나 지금 자전거 도중 맞췄는데 보이지더니
아, 갈매기 자전거.
아니지.
예.
그 함흥엔 다 일본 아들 그때 99년도 원산 중고 자전거들이 많이 들어왔다고.
아, 원산 자전거구나. 음, 음, 그,
그게 그때 돈이 15,000원이야. 우리 북한 사람들은 10원도 없어서 길 때 15,000원. 그때 시세가 그렇게 될 때요.
와.
그리고 함흥에선 집을 그때 팔고 사는 게 집도 없었어.
음, 음,
팔고 사는 게 없고, 그건 그저 그렇게 됐는데, 이제 그래서 뭘 해달라고 하니까 보이더니 자전거 하나 해달라고.
어,
자전거 하나 해줘요.
음,
그리고 내가 아는 그 내가 여자 하나 있었는데 그 처남들이 이거 중고 자전거 본다고.
예. 아, 아는 여자예요? 부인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평양서 내려갈 땐 여자하고 리혼을 하고 내려갔는데, 내려가서 또 다른 여자를 하나 만났지.
네. 아, 예.
만난 처남들이 그때 결혼식을 하지 않고 살았어. 결혼식 안 하고 살다가 소련 간다니까나 야 결혼 등록해야 되겠다 야.
음, 어, <gasps>
그래서 결혼 등록했는데 또 보이더니 자전거 달라 그래서
음,
3,000원짜리 그때 3,000원짜리 자전거 준 거지 뭐.
음, 와.
근데 그것도 괜찮은 자전거요.
그때도 컸죠.
그래서 주니까나 덤벼락이나 러시아에 가면 그 스카워로다. 이거 전기 건너에다 니고 돼지고기 니고 배추랑 니고 이게 끓여 먹는 그걸 전기 바까만 전기 후라이판이라고 봐요.
아, 네. 전기 뭐 바카마, 후라이팬 뭐, 네.
전기 후라이판.
<laughs> 예.
러시아식 멋있다고.
음, 음,
그게 지금은 대한민국이 멋있는 거 나오지만 옛날에 썰어낸 그게 뭐야 유행이 됐고 간부들도 그게 있었으면 할 때야.
음. 그쵸.
그래서 그러면 3년 있다가 나오는데 가져다 달라 그런 거야.
아, 음, 음,
속으로는 뭐이나 먹으라야 하고 <laughs> 그러면 그렇게 해서 이제 추진이 돼가지고 러시아로 들어갔다고.
음. 아, 그러면 러시아로 가기 전에 벌써 보이지돈한테 중고 자전거를 거이고, 그리고 딱 북한을 딱 떠나서 러시아를 갈 때는 비행기를 가셨어요?
고이고 그걸로.
뭘로 가셨어요?
러시아는 이제 마지막 최종 다 끝나면 두만강지구 승인 번호가 내려와 있는 걸 보위부에서 하나 40명이 떠나는데 5명 저 5명 저 조가 있다고.
네, 네, 음, 네,
내가 조장이니까 내가 가서 보위부에 가서 주문 인원을 준 거 보위부에서 그 무슨 도장 찍은 걸 개주고 2부에 가면 5명 저 통행증이 나온다고.
예, 음, 음,
그러면 그걸 통행증 개주고 가면 두만강이 이뤄지구니까 비밀지구라고.
네,
자강도 평양 뭐 또 평강 이렇게 돼 있다고.
예,
그래서 거기서 이제 통행증 내가지고 그러면 며칠 날 10월 24일 날까지 두만강 디가라.
음, 음.
어떤 수를 써서 그때만 해도 북한 기차가 굉장하댔다고. 유리창문 깨진 창문에 사람은 승강기에다 앉다 못해 이거 꼭대기 전기선 있는데 빵통 위에 올라탈 때가 그때요.
사람 위에 사람이요. 아, 아니, 그러니까 조직적으로 움직이지 않고 5명이시 무조건 두만강까지 너희들이 알아서 가라 이렇게 된 거예요?
조직적으로 40명이 24일 날까지 두만강 들어가라. 못 들어가면 기차를 못 간다.
아, 못 간다.
사생결단이지.
아, 아까 비행기 타고 가신 게 아니라, 아, 그래서 그렇게 광고분투를 해서 러시아에 갔어요.
그건 비행기 타고 간 게 아니라면 러시아는. 음,
딱 내렸을 때 저는 그게 되게 궁금했어요. 제가 어릴 때 저희 동네도 러시아 갔다 온 사람들이 너무 많았는데 그 여자들 얘기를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음, 음.
근데 딱 내렸을 때 러시아 여자를 처음 딱 봤을 때 북한 여성만 보다가 러시아 여성을 딱 봤을 때 남자잖아요.
여자들이야. 음, 그거를, 그래.
예, 그리고 뭐 솔직한 게 좋잖아요. 뭐 이제 그 여자를 다시 보겠어요?
음, 아, 그래.
그렇잖아요. 어떤 느낌이 드셨어요?
근데 우리는 이제 러시아 기차 거기서 두만강까지 갔다고 내려서 한 달 있다가 이러면 사증이 러시아 벌목하고 러시아 사람들하고 토론되면 며칠 날 들어라.
네, 예, 네.
그래서 그러면 또 핫산이라는 데 있다고.
예, 핫산역.
우리 두만강.
네.
핫산인데 그 두만강하고 러시아하고 연결하는 데고 그 옆에가 중국이라고.
아, 그쵸. 그 삼각지 합쳐지는데 저도 가봤어요.
삼각지라고. 그런데 왜 우리 탈북자들이 중국은 갈 수 있는데 왜 러시아에서는 못 들어오는가?
아,
요거 다르다고. 다리가 있고 강이 있고.
네.
그래서 거기서 건너가 가지고 러시아 기차를 척하고, 아니지.
딱 탔는데 여성을
러시아 기차 탈 때에는 러시아엔 그 안내원이 솔직하게 나온 말하면 안내원이 나왔는데 여기 말하자면 아주머니란 말이야.
네. 아, 아, 아,
소련에서는 그걸 죄인신하라 그래. 우리 말하자면 그저 55세 60대 죄인신하란 말이야.
아, 안내원이 실망했구나.
안내원이 아니 그건 그 기차에는 우리 건너가는 사람만 왔다 갔다 그거 하니까 그렇게 하고서 거기서 핫산에 나가서 소련 세관을 받고 12시에 떠난다.
음, 예,
기다리다 그러면 소련 큰 기차 그걸 다 레닌그라는 데서 이제 모스크바 가는 기차가 나오는 거이.
네. 아, 음,
그걸 탔는데 올라가니까 나 열차원들이 이제 주이시 같이 눈이 이렇게 쏙 지리가면서도 파란 눈들이
아, 쭉쭉 빵빵. 예. 내가 그걸 물어보고 싶었다는데요.
파란 눈이요. 소련 여자는 파란 눈동자에 파란 눈들이 키가 1m 65 이상들이요.
네, 예, 음,
쫙쫙 빠진 것들이 탁 나오던 우리가 지금 기차 원래 탔는데 그 승강기 밑에 딱 내려가지고 우리도 열차원들이 원래 내려야 돼.
예, 그렇죠.
내린다고. 근데 소련 기차들이 딱 내려서 증명서 딱딱 보고 올라가는데, 야, 소련 여자들이 우리 북한 여자들하고 대비하니까 아, 여기 여자들은 정말 멋있게 짝짝 빠졌구나.
예, 음, 예. 아, 아, 멋있게 생겼구나.
잘 먹고 편안하니까 멋있게 생겼구나.
음, 예,
멋있구나. 이런 감을 가지고서 원래 타가지고서 쫙 가서 그러면 우리 사업소에 내려가지고 그 다음에 사업소에 내리면 그게 러시아 땅이라는 말이요.
음, 음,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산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상점에도 나가면서 러시아 여자들을 알게 된다고.
아, 음, 음. 아, 근데 저는 항상 사람들이 저를 보면 소련 여자처럼 생겼다는 말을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맞아. 내가 이제
그래서 저는 소련에 한 번도 못 가봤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재연을 해보겠는데 그런 것 같아요.
음,
그 제가 생각했는 러시아 그 안내원들이 이렇게 말했을 것 같아요.
음,
그 네, Здравствуйте. Как тебя зовут?
음, 그거 안 와니?
예, 좀 대답하세요. 제가 물어봤잖아요. 예.
야, 이냐, 최태선.
네. 아, 네.
음,
안녕하십니까? 이름은 무엇입니까? 제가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그럼 меня зовут 최태한?
음, 최선,
아, здравствуйте. 이렇게 대답을 했을 것 같아요.
어, 어,
그래서 저는 되게 궁금했어요.
음,
정말 러시아 여자들이 나처럼 생겼나?
음, 비슷해.
예, 그래가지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왜기나 눈하기 이렇게 안으로 좀 들어가 있고,
예. 아, 맞아요. 이렇게 탁 친 것 같잖아요. 주먹으로 이렇게.
눈이 쏙 들어가 있어.
예.
그러나 뭘 깊이 바라보느니, 정열적으로 바라보는 정열적인 눈이야.
네. 음. 네, 그쵸.
러시아 여자들은 이렇게 돼 있다고.
아, 어,
밤, 그 우리나라의 그 산에 가면 모루 있잖아.
아,
모루알 같이 동공이 모루알 같이, 응?
저 모루눈이었어요. 아이 때 별명이 모루눈이라는 말을.
모루 눈이란 말이야. 모루가 이렇게 감하면서 여리잖아.
예,
호수 같은 게 그런 여자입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북한에 있을 때는 북한 여성들은 약간 동양적인 그런 아름다움이 있잖아요. 근데 러시아 여성들을 딱 봤을 때 때깔이 달랐죠.
음, 다르지.
피부랑 이런 것들이.
다르지요.
어,
아, 러시아 여자들은 무슨 정치가 압박이 있어. 먹을 걱정이 있어.
음,
계속 커피 먹고 어릴 때부터 커피는 살색깔 곱게 해주는 게 커피라고.
음.
정신 맑게 해주는 게 커피고,
아, 커피가 살색을 말게.
살색 맑게 해주고, 정신 맑게 해주고.
오, 음,
김정일이 같은 거고 커피 먹는 거 보라고. 계속 커피 먹어야 되고, 밤에 3시까지 일하고, 3시까지 여자들하고도 뭘 기쁨 줘 데리고 놀자니까 잠.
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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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일했겠어요? 뭐, 일은 안 했겠죠.
아, 이제 내가 말하자면 그 일이지 뭐.
예, 예.
여자들하고 일해야지.
아, 아, 밤 작업을 많이 했을 때,
<laughs> 어, 밤 작업을 많이 할까나 커피를 많이 먹는단 말이야. 잠 안 오게 하려고.
음, 음,
정신을 맑게 하고, 남자가 정신이 맑으면 기운이 솟아.
음.
기운이 솟는다고.
그렇죠, 그렇죠.
이래서 커피를 먹는 거예요.
그렇죠. 기운이 솟으면 한 가지 일밖에 할 게 없죠.
그 일이지 뭐. 그 죽기 전까지 그 일 하다가 그저 빨리 그저 잘 갔지 뭐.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신 시청자분들이 19세 이상이면 다 알고 있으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여기서 러시아에 가셨잖아요.
다 알죠.
그러면 원래 북한 노동자들이 계약을 할 때는 3년으로 계약하는 줄 알고 있어요.
음,
3년이면 교대해서 북한으로 들어오는 줄로.
예, 맞아요.
선생님은 어떻게 계약하고 가신 거예요?
일체 압록강 건너서 해외 나가는 건 러시아건 또 동남아시아건 또 이탈리아건 그 예멘이건 몽땅 2년 6개월로 돼 있다고.
네, 네. 아,
해외는 2년 6개월로 돼 있다고.
노동자를 갈 때는 2년 6개월.
그럼 간부로 갈 때엔 그것도 3년인데 3년인데 2년 6개월 가서 넉 달 몇 달 차이라고.
그리고 간부로 갈 때는 조금 다르죠. 네,
그렇게 안 준다고.
네.
그렇게 해서 잘할 때엔 다시 나라에서 넌 더 하라 이렇게 주지, 해외 나가는 건 무조건 3년으로 정무원 규정에 돼 있다는 거. 음,
그러면 저희가 지금, 그러면 선생님이 러시아를 갔을 때 포부가 있잖아요. 우리가 뭔가 목적한 게 있잖아요.
음,
그러면 어떤 포부를 가지고 러시아를 가셨어요?
어.
우리가 이제 러시아를 갈 때겐 고난의 시기에 여기에 일단 굶어 죽을 것 같아서 가서 달러를 번다니 달러를 준다니까 돈 벌자고 떠난 거예요.
음, 그래서, 어, 그래서 1990
목적은 오직 그거 하나 있고 9년도 10월 달에
10월 달에 러시아로 가신 거잖아요.
벌목으로 떠났단 말이에요.
아, 99년에 12월에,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30년, 20년 전에 2년 6개월을 계약으로 북한을 나왔어요.
이렇게 되나? 20년?
그런데 예, 현재까지도 지금 20년이 지난 지금은 지금 어디 와 계세요?
지금 대한민국에 와 있다고.
아, 예. 그러면 저희가 다음 시간에는 이제 러시아에 도착했을 때 선생님이 그렇게 경험했던 그런 에피소드들, 그런 이야기들을 좀 나눠볼까 합니다.
예.
예. 예, 다음 시간에도 저희가 정말 유쾌하고 재밌는 우리 최 선생님을 모시고 또 재밌는 이야기 이어갈 예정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